많은 분들이 타이거 우즈, 그다음 스캇, 그리고 맥길로이, 이렇게 세 선수 정도 스윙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스윙을 볼 때 멋도 멋이고 자세도 자세고 한데 저는 또 되게 내추럴하게 스윙하는 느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좀 지나치게 그리면서 꾸미는 스윙보다는 저는 이렇게 스카티 셰플러 선수처럼 자연스럽게 풋워크가 일어나고, 언젠가부터 저희 아빠 스윙을 보는데 좀 약간 <laughs> 좀 비슷한 점이 많다. 자연스럽게 스윙하는 모습에서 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It's in the game.
사실 최호성 프로님 스윙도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최호성 프로님 스윙을 이렇게 다운스윙을 자세하게 보면은 되게 되게 좋은 스윙이거든요. 엄청나게 다운스윙이 좋은 프로님이신데,
Check this out. Outside and shut down through the ball. Very good.
임진환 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체중이 이렇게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쳐야 되는데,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백스윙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고 너무 오른쪽에 체중이 있으니까 볼을 맞추려면 손을 풀어서 때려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또 뒷땅 나오고 또 빨리 풀면 탑볼 나오고,
쉽지 않아요.
이렇게 스카티 셰플러 선수처럼 다운스윙 할 때 적극적으로 왼쪽으로 밟아주고 대시하는 느낌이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Absolutely rip it like Scotty does.
이거는 왼쪽 어깨에 힘이 완전 제로 상태에서
어, 그래, 네, 레슨 들어옵니다. 네.
탈골시키라는 생각으로 쳐야 된다.
스윙도 스윙인데 셋업이 들어가고 나서는 바로 치시고 에이밍도 너무 많이 우측 보지 마시고 지금처럼 엄마랑 골프 잘 즐기면서 재밌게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